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연락 주셨을까요?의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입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항소를 하려고 하는데 항소 실익이 있는지 좀 판단을 해달라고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항소 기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결정을 해야 된다. 좀 급하게 좀 봐달라라고 말씀을 하셔서 판결문 내용을 일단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뭔가 기대에 찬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시더라고요. 조금의 불안과 함께. 보통 항소하고 싶다고 찾아오시는 분들 보면 변호사가 아, 이거는 판결이 잘못됐네요 라는 얘기를 해주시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 변호사가 다른 관점에서 보면 뒤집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요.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 대부분의 경우 저는 항소를 말리는 편입니다. 이거는 항소 왜 하려고 하세요? 라고 질문을 드리면 아, 이제 잘못 찾아왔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표정, 당황한 눈빛, 굳어지는 표정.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로 가능성이 없습니까, 변호사님이라고 여쭤보시는데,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는 별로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이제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그래도 왜 제가 안 된다고 하는지 이유를 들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이유는 사실 드릴 것도 없다는 듯이 주섬주섬 기록을 챙겨서 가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오늘 이 팟캐스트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판결을 받아들고 도저히 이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어서 어떻게든 다시 한번 기회를 가져보고 싶은 마음, 제가 그거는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요. 과연 항소를 한다고 해서 결과가 뒤집힐까요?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 심에서 원하는 결과를 받지 못하신 경우에 항소를 하려고 마음을 먹으시죠. 뭘 잘못했을까? 변호사를 잘못 선임했나? 이 변호사가 주장을 빠뜨렸나? 내가 내달라는 증거를 제대로 안 내줘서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다 보면, 아, 이제 내가 소송이 뭔지 알았어. 판결문 보니까 어떤 부분에 대해서 다투면 될지 감이 왔어. 그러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내 얘기를 들어주는 다른 변호사를 찾아가서 다시 한번 다투면 뒤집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시죠. 일단 그 본인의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우신 상태가 많아요. 일단은 다퉈서 한 번이라도 더 판단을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 한 번 더 판단을 받아본다는 게 의미가 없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고, 항소심 가서 뒤집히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런데 일단은 이대로는 억울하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항소를 하려고 마음을 먹으시죠. 그리고 이제 아, 내가 이제 소송이 처음이라서 뭘 몰랐는데 이제는 내가 제대로 변호사를 찾아서 다투겠다고 마음을 먹고 여기저기 상담을 받으러 다니시죠. 이제 보통 항소 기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판결문 받고 집에서 막 고민하시던 분들이 아니라 여기저기 상담을 받으러 다니시다가 시간이 이제 밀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그 정도로 고민이 되신다면 일단은 항소장을 제출하신 다음에 변호사를 알아보셔도 되거든요. 결국 항소를 할 마음이 드셨다는 거고, 굳이 항소기한 끝까지 막 급하게 상담을 받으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 일 심 담당했던 변호사가 항소장까지는 제출을 해드리거든요. 거기까지는 해줘야 되는 게 맞아서 항소장 제출한 다음에 이제 항소 이유서 작성할 때 그때 변호사를 선임하고 하셔도 돼요. 물론 이제 그 항소장 제출하고 항소심에 소송 기록이 접수됐다는 그 통지서 같은 거를 우편으로 별도로 받으셔야 된다는 문제가 있긴 한데, 근데 뭐 사건 번호만 잘 따라가시면 사실 문제는 없어요. 나중에 항소심 번호가 나온 거 확인하고 그때 가서 변호사 선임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항소장 제출 기한까지 항소심을 맡아줄 변호사를 찾으려고 하시는데 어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다. 물론 이제 그 기한에 맞춰가지고 항소심 진행할 변호사를 선임을 하시면 조금 더 스무스하게 진행될 수는 있겠죠. 아무튼 이제 항소 실익이 있는지 여러 변호사한테 상담을 받으러 다니시게 되는데, 본인이 일 심 진행하면서 답답했던 점, 본인이 주장하고 싶었는데 주장하지 못했던 점과 함께 이제 일 심 진행했던 변호사에 대한 불만 등등등을 이제 말씀을 하시죠. 근데 다른 변호사분이 진행했던 소송에 대해서 코멘트하는 건 이미 다 지나간 뒤에 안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그에 대해서 코멘트하는 건 참 쉬워요. 어차피 소송 져서 화가 많이 나 있는 의뢰인분들 적당히 맞장구 쳐주고, 아, 이거 이렇게 진행하면 안 되는데 라고 말씀을 드리면 참 상담이 쉽고 화기애애하고 좋은 분위기에서 상담이 진행이 되겠죠. 근데 아 저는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적당히 맞장구 쳐드리는 식으로 상담을 하면 참 편할 텐데 굳이 어려운 길을 또 가죠. 근데 이제 저 찾아오셔가지고 일 심 진행했던 변호사분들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하시면 아 저도 그 생각은 들어요, 솔직히. 아 이거 이제 나중에 이 항소심에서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나도 이러한 취급을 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죠. 근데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진짜 제가 생각해도 좀 아닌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일 심 했던 게 아니니까, 또 변호사마다 다 생각이 다르고 하는 거니까 뭐 제가 일 심 진행이 잘못됐다 이런 것에 대한 직접적인 코멘트는 하지 않습니다. 결국 제 얼굴에 침 뱉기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렇게 다른 분 욕해서 수임을 하면 저도 어딘가에서 똑같이 취급을 당할 것 같아서 그냥 이제 항소심에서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죠. 물론 조금 제가 봤을 때 심하다, 그러니까 뭔가 성심성의껏 해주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 그런 사건들이 있긴 한데, 거기다 대고 "아 이거 너무 대충 해줬네요." 라고 하면 의뢰인분 속에 불 지르는 꼴밖에 되지 않겠죠. 돈도 적지 않게 주셨을 텐데 어 이거 조금 "이거 왜 이렇게밖에 안 했을까요?" 라는 얘기를 제가 한마디라도 하면 소송 져서 속상한데 또 다른 분에 대한 분노를 일으키게 만들어서 더 의뢰인분 마음에 불을 지르는 꼴이 되니까 이제 그런 식의 상담은 잘 안 하려고 합니다. 멘트를 조심을 하죠. 어, 얘기하다 보니까 이야기가 살짝 딴 데로 샜는데, 일단 항소심은 쉽게 뒤집히지 않습니다. 항소심에서 일 심 판결이 쉽게 바뀌지 않는 이유는 일단 일 심에서 충분히 심리를 해요, 대부분. 일 심 판결 선고될 때까지 이 년, 진짜 길게는 삼 년 이렇게 진행이 된 소송이 있는데, 그렇게 서로 입증을 하고 반박을 하고 재반박을 하고 그 모든 과정을 가지고 일 심 재판부에서 판결을 내렸는데 항소심 재판부에서 쓱 보고 이거를 뒤집는다? 이거는 좀 어렵죠. 일단 일 심 재판에 뭔가 문제가 있어야 되는데, 판결의 논리 구조에 심각한 문제가 있거나 진짜 법 해석을 잘못한 경우이거나 이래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사실상 드물죠. 그러니까 이제 법리적으로 다투는 거는 실제로 그렇게 많지 않고 받아들여질 가능성도 높지 않아요. 보통 이제 항소심 진행을 하면 첫 기일에 이제 판사님들이 물어보시죠. 그래서 이제 새롭게 입증할 것이 있는지, 새롭게 제출할 자료가 있는지, 뭐 증인 신청 같은 걸 할 건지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결국 이 얘기는 뭐겠어요? 정말 일 심 판단이 명백히 잘못되었다는 증거가 없으면 판단을 쉽게 뒤집지 않겠다라는 거죠. 근데 보통 일 심에서 정말 필요한 증거자료나 이런 거는 제출을 거의 다 하기 때문에 항소심에서 대단한 증거가 새롭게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일 심에서 증인 신청했는데 안 받아줬다. 항소심에서 불러서 제대로 이야기를 듣고 싶다라고 해서 증인 신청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항소심에서. 또 항소심에서 의외로 증인 신청하면 받아줍니다. 근데 이제 받아는 주는데 그게 실제 판단을 뒤집을 정도의 유의미한 증인 신문이 되느냐는 또 별개의 문제죠. 사실 항소 실익이 있는지 판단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항소할 생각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이어서 변호사가 이거를 잘 얘기해 주는지 아닌지 보려고 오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분들은 변호사의 솔직한 의견을 구한다기보다는 이 변호사가 된다고 하는지 안 된다고 하는지 보고 그에 따라서 이제 맡길지 말지를 결정하시려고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여기다 대고 냉정하게 항소하지 마세요 이러고 있으니 저한테 맡기실 리가 없죠. 너무 냉정하게 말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할 때가 있는데, 근데 제가 알거든요. 가능성이 낮은 사건을 억지로 항소하면 결국 시간이랑 돈만 날리게 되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지간한 사건에 있어서 항소를 하게 되면 항소심 재판부가 이제 조정에 회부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조정기일이 잡히고 조정기일에 나가게 되는데, 이제 조정위원이 봐도 일 심 판결에 특별한 하자가 없으면 그냥 일 심 판결대로 합의할 것을 권해요. 대신 뭐 소송 비용을 각자 부담하고 지연이자 조금 빼는 정도? 이렇게 해서 합의할 걸 권하거든요. 근데 변호사를 선임해서 항소를 하셨다는 건 사실 조정을 하려고 항소를 하신 건 아니잖아요. 내가 완전히 뒤집기 위해서 항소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이 조정이 될 리가 없죠. 그러면 이제 조정이 회부됐다가 조정이 불성립돼서 다시 항소심 재판부로 돌아와서 첫 항소심 변론기일이 지정될 때까지 과연 얼마나 걸리냐? 기약이 없어요. 빨리 잡힐 수도 있고 진짜 길게 잡히면 마냥 냅두면 육 개월이 지나도 안 잡힐 수도 있고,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답답하고. 근데 이제 겨우 항소심 첫 변론기일이 지정이 됐는데 특별한 거 없이 바로 항소심 변론기일이 종결이 됐다. 항소심 변론기일은 그렇게 많이 가져가지 않아요. 보통 많아야 세 번? 진짜 예를 들어서 항소 이유서 내고 반대쪽에서 항소 이유서에 대한 답변서를 냈는데 서로 더 이상 뭐 더 낼 게 없다라고 하면 첫 기일에 끝날 수도 있어요. 결국 항소를 왜 했나 싶은 생각을 하게 되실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뭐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라고 하냐, 항소해볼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죠. 근데 이제 항소심 제기하시기 전에 따져보시라는 거예요. 정말로 일 심 판단을 뒤집을 만한 근거가 있는지, 일 심의 판단이 잘못되지 않았다는 걸 전제로 해서 일 심 판단을 뒤집을 만한 새로운 증거가 있는지에 대해서요. 단순한 기대감만 가지고 항소를 하셨다가는 항소심 소송 비용까지 상대방에게 물어줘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변호사의 역할은 상담받으러 오신 분, 의뢰인분이 원하는 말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가장 좋은 길을 안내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제 그 말이 좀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저는 진실을 말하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다른 어떤 분이 찾아오셔도 아마 항소해도 실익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가능성이 높고, 이제 제 얘기를 듣고 많은 분들은 실망을 하실 거고 다른 변호사분을 찾아가시겠지만, 이제 그런 생각은 해요. 이제 시간이 지나고 항소심 판결이 선고가 되면 아, 그때 그 변호사가 했던 얘기가 맞았다 라고 깨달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률 상담의 본질은 희망을 주면서 희망 고문하는 게 아니라 현실을 직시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에요. 항소가 정말 의미 있는 선택인지, 아니면 빨리 판결 결과를 받아들이고 정리하는 게 더 나은지, 그 선택을 내리시는 데 있어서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흥미롭고 유익하고 현실적인 그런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한변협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